대부분이 이런 낙관주의를 가지고 삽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안 망할 거라고. 수, 왜 이게 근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천 년 동안 망한다 했는데 지금 안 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근거가 되는 거예요. 종말에 관한 수도 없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아직도 종말이 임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버티는 거예요. 안, 종말 안 온다. 앞으로 아직도 종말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없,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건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전 지구적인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지구가 금방이라도 멸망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막 현실을 도피하려고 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종말론적 심판의 의미를 완전히 왜곡하는 겁니다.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성경은 반복해서 죄악된 세상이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고 말해요. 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모든 죄악이 사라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해요.
아멘.
성경이 종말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성도들로 하여금, 우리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거나 이 땅에서 도피할 길을 찾으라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오히려 모든 악의 세력에 대한 하나님, 하나님의 승리와 심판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우리들에게 담대할 것을 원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바로 종말인 거예요. 종말.
아멘.
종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다 죽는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불타 없어지고 홍수 나서 다 죽고 다 무너져 거기 깔려 죽고. 누가 이런 걸 가르쳤습니까? 우리한테. 이때까지 우리가 잘못 배운 거예요. 잘못 배운 거예요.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해 나가라고. 예배하라고. 예배 드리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격려. 성경적인 종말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믿는 성도라면 언제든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신앙을 보여줍니다. 지금 죽어도 좋다 이랍니다. 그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
아멘.
왜? 천국 가니까.
아멘.
어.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 난 조금 있다가 아직 내가 해야 될 일이 좀 있거든. 이렇게 말해요. 언제든지 예수님이 오실 것을 바라보며 현실에서 어떤 시련이 있더라도 믿음으로 이기면서 지금의 자리에 더욱 충실하는 것이 바로 성경적인 종말론입니다.
아멘.
이상한 걸 가르쳐가지고 어? 여러분, 우리가 왜 헬조선이 됐습니까? 우리가 왜 헬조선이에요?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그거? 어? 헬조선이 되기 전까지 뭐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그 과정이 바로 헬조선이 된 게 아닙니다, 우리. 그 과정이 다 있어요.
여러분, 뭉크라는 화가를 아십니까? 뭉크. 뭉크의 작품이 십일억만 달러인가? 십일억만 달러 싶다. 그걸 그렇게 팔렸다. 이천십이 년에 우리 돈으로 하면 천억대로 팔렸어요. 여러분 뭐 감동도 안 하시네. 그 돈, 그런 돈 우리가 만질 일이 없어요. 뭉크의 작품이 뭐냐 하면 이상한 그림이죠, 이거. 이 그림 알아요? 네. 그게 왜 그렇게 많이 비싸게 팔릴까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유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왜 그렇게 천억대, 그게 왜 천억대에 팔립니까? 그거, 어? 마음만 먹으면 그리겠더라마는. 왜 우리가 헬 조선입니까? 여기 믿음 있는 자들이 여기 있는데 왜 세상의 가치관을 똑같이 우리한테 들이대는 겁니까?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고 다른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데 거기 휩쓸릴 필요가 없어요. 왜 도망갑니까? 여기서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지. 그리고 전해야지. 내가 들은 대로. 혹독한 심판 가운데서도 살아남은 자가 있습니다. 혹독한 심판 가운데서도 살아남은 자가 있어요. 그게 우리여야 돼요. 우리. 우리끼리가 되면 안 되고 우리여야 됩니다. 행복한 언약교회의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 언약을 깨뜨리면 안 됩니다. 이 살아남은 자들은 심판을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심판을. 다른 사람들은 다 심판을 두려워하고 괴로워하고 도피하고 도망가지만 우리들은 그 심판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즐거워해요. 이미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사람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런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게 오늘 이번 한 주에 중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이걸 붙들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죠. 죄악으로 오염된 내 마음 치료하여 주시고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 정말 다 모든 것을 심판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내 생각은 사라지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시고 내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 여러분, 내가 우리가 지금 열심히 전도해도 우리가 부흥시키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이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왜곡입니다. 왜곡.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뿐입니다. 주여 나를 써주시고 쓰시려면 제대로 써주시고 바르게 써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 먹고 사는 문제까지 모두 다 주님이 책임지실 걸 믿어 의심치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남들은 다 지옥 같다고 말하지만 이곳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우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강력하게 붙잡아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